제 이름은 재민이라고 합니다. 남자는 우리 집 문 앞에 서서 관자놀이에 땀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제발, 이 집에 계신 분께 사과해야 합니다. 저는 그분을 몰랐습니다. 한 번도 얼굴을 본 적이 없지만 그의 눈이 제 뒤를, 복도를, 아내가 보통 토요일 아침에 맨발로 걷는 그쪽을 향해 힐끗거리는 모습이 제 등골에 차가운 전류를 흘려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2달 전, 아내 수진이 헬스장에 등록했다고 말했을 때 그녀는 날씨 이야기를 꺼내듯 아무렇지도 않게 말했습니다. 좀 더 건강해져야겠어. 그녀는 무언가에 대해 깊이 생각할 때 묶는 낮고 헝클어진 머리 모양을 하면서 말했죠. 몸이 좀 무거운 것 같아. 이제 때가 됐어. 저는 묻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겠어요? 그녀는 늘 정직했습니다. 적어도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낯선 남자가 저희 집 문 앞에 서서 용서를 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깊숙이 숨겨뒀던 조용한 불안감들이 갑자기 목을 쥐어뜯듯 올라왔습니다. 집을 잘못 찾으신 것 같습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문을 잡은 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누구에게 사과하시려는 겁니까? 그의 시선이 제 눈과 마주쳤고 그 안에 무언가가 부서졌습니다. 수치심이나 후회, 혹은 둘 다의 섬광이었습니다. 수진 씨에게요. 그가 속삭였습니다. 세상이 흔들렸습니다. 저는 밖으로 나섰고 문이 부드럽게 딸깍 소리를 내며 닫히게 두었습니다. 지금 당장 설명해야 할 겁니다. 저는 목소리를 낮게 유지하며 말했습니다. 그는 침을 꿀꺽 삼켰습니다. 그녀가 결혼했다는 걸 몰랐습니다. 맹세코 몰랐어요. 한 번도 당신 이야기를 꺼낸 적이 없었어요. 둔한 이명이 제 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느끼기를 거부하는 듯 제 손가락은 마비되었습니다. 정확히 무엇을 사과하는 겁니까? 저는 겨우 말을 쥐어짜냈습니다. 그는 망설였고 바닥을 보더니 다시 저를 보았습니다. 저희는. 그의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저희는 헬스장에서 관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싱글이라고 거짓말했다는 걸 어제 알았어요. 폐에서 공기가 빠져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쓰러지거나 소리를 지르거나 영화에서 배신당한 남편들이 하는 행동 대신 저는 그저 완전히 멈춰서서 이 낯선 남자가 저 앞에서 풀어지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마치 자신이 잠자리를 같이 한 여자의 남편이 아니라 신부에게 고해성사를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당신에게 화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하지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정확히 말해줘야겠습니다. 그래서 그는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미소, 수업 후에 그녀가 그에게 보냈던 작고 거의 수줍은 미소에 대해, 그리고 가끔 나누던 대화, 그리고 긴 대화, 그리고 술자리, 그리고 밤들에 대해 말했습니다. 밤들. 그 단어는 저를 난도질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그녀가 결혼했다는 걸 몰랐다고 계속 말했습니다. 그 사실만으로 용서가 필요한 것처럼 반복했지만 저는 그의 죄책감을 듣고 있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가 만들고 있는 시간의 흐름 속에 익사하고 있었습니다. 쿨다운을 하느라 늦게 귀가했던 밤, 다른 남자의 향수 냄새가 났지만 누군가 너무 가까이 지나갔다고 얼버무렸던 날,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했던 토요일. 저는 그에게 질문하고 싶었습니다. 모든 세부 사항을 알고 싶었고 또 아무것도 알고 싶지 않았습니다. 혀가 무거웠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그가 제가 무너지는 것을 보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라고 말했고 저는 그의 말이 거의 들리지 않았음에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그가 길을 따라 걸어 내려가 차에 타고 떠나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엔진 소리가 거리 너머로 사라지는 순간 저는 마침내 숨을 쉬도록 허락했고 그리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수지는 부엌에서 시리얼을 따르고 있었는데 마치 여느 아침과 다를 바 없는 듯 했습니다. 그녀는 저를 보고 미소 지었습니다. 일찍 일어났네, 그녀가 말했습니다. 저는 그녀를, 그녀의 부드러운 티셔츠를, 맨발을, 무심히 숟가락으로 그릇을 두드리는 방식을 응시했습니다. 어제 헬스장은 어땠어? 제가 물었습니다. 그녀가 눈을 깜빡였습니다. 좋았지. 왜? 그냥 궁금해서. 그리고 그것이 그녀가 그 아침에 제게 한 첫 번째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녀는 제가 이미 진실, 혹은 적어도 그 일부를 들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그녀와 맞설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을 이해해야만 그것을 대낮으로 끌어내어 무너뜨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 다음 며칠은 물속에서 사는 것 같았습니다. 모든 것이 둔탁하고 왜곡되고 느렸습니다. 저는 그녀를 더 면밀히 관찰했습니다. 의심하는 방식이 아니라 증거를 모으는 조용한 방식으로 말입니다. 그녀는 휴대전화를 더 많이 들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화장실에도요. 헬스 가방은 집에 와서도 지퍼가 잠겨 있었는데 제가 안을 들여다보는 것을 원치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녀는 미소 지었지만 그 미소는 그녀의 눈에 닿지 않았습니다. 정말로요. 아니면 한 번도 닿은 적이 없었는데 제가 이제야 알아차리는 것일 수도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그녀가 소파에서 잠들었습니다. 그녀의 휴대전화가 진동했습니다. 제가 모르는 이름이 화면에 불을 밝혔습니다. 메시지 미리 보기가 깜빡였습니다. 우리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 이거 옳지 않아. 심장이 너무 세게 두근거려서 갈비뼈에 멍이 들 것 같았습니다. 저는 메시지를 열지 않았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었습니다. 저는 화면을 끄고 휴대전화를 원래 있던 자리에 정확히 내려놓았습니다. 희미한 어둠 속에서 그녀의 부드러운 숨소리가 제 옆에 있는 채로 제 안에 무언가가 금이 갔습니다. 시끄럽게도 극적으로도 아닌 압력을 받은 뼈가 마침내 무너지는 조용한 정확성으로 말입니다. 다음 날 아침, 그녀는 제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왜? 그녀가 부드럽고 거의 불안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아직도 나를 사랑해? 제가 물었습니다. 그녀의 숟가락이 입으로 가는 도중에 멈췄습니다. 그런 질문이 뭐야? 그냥 대답해. 그녀는 그릇을 내려놓았습니다. 당연히 사랑하지. 왜 그런 걸 묻는 거야? 그녀가 그 주에 한 두 번째 거짓말이었습니다. 제 손은 테이블 밑에서 주먹을 쥐었습니다. 분노 때문이 아니라 스스로를 붙잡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날 밤, 그녀가 헬스장에 간다고 나섰을 때 저는 뒤를 쫓았습니다.
그녀가 저를 보지 못하도록 충분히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너클이 하얘지도록 운전대를 꽉 잡았습니다. 그녀는 주차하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10분을 기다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저는 차에서 내렸습니다. 안으로 들어갈 계획은 없었습니다. 저는 단지 무언가를 이미 알고 있는 것을 확신시켜줄 무엇이든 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유리문이 옆으로 미끄러지며 열렸을 때 안에서 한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수진 씨, 제발 그냥 들어줘요. 제 가슴이 꽉 죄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고 소리 없이 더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잘못됐어요. 그녀가 목소리를 떨며 말했습니다. 절대 일어나지 말았어야 했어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사라져 버리겠다는 건가요? 저는 결혼했어요. 재민 씨, 이건 멈춰야 해요. 제 아내가 그 단어들을 다른 사람에게, 그녀에게 남아달라고 애원할 만큼 신경 쓰는 사람에게 말하는 것을 듣는 것은 누군가 제 가슴 속을 헤집어 모든 것을 제자리에서 비틀어 놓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들 중 누구도 저를 알아차리기 전에 떠났습니다. 한 시간 뒤에 그녀가 집에 돌아왔을 때 저는 식탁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은 포개고 심장은 무언가가 부서지기 직전에 가지는 방식으로 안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제 얼굴을 보고 얼어붙었습니다. 우리 이야기 좀 해야겠어, 제가 말했습니다. 그녀의 눈은 헬스 가방으로, 문으로, 그리고 다시 저에게로 힐끗거렸습니다. 마치 도주 경로를 계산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더 이상의 거짓말은 없어, 제가 말했습니다. 더 이상 쿨다운이나 긴 수업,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도 하지 마, 진실을 원해. 전부 다. 그녀는 의자가 자기 밑에서 부서질 것처럼 천천히 앉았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문 앞에 낯선 남자에게서 이미 들었던 모든 것을 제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서 직접 듣는 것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더 개인적이었고 더 파괴적이었습니다. 그녀가 말한 모든 단어는 우리 사이에 또 다른 실타래를 끊어 놓았습니다. 미안해요. 그녀가 속삭였습니다. 그러려고 한 건 아니었어요. 거짓말을 하려던 게 아니었어. 제가 물었습니다. 아니면 잡히려고 한 게 아니었어? 그녀의 침묵이 둘 다에 대답했습니다.
가장 최악의 부분은 배신 자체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녀가 제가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기 훨씬 전에 이미 우리 결혼 생활을 끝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우리가 여전히 온전하다고 믿고 있는 동안 그녀는 조용히 조금씩 그곳에서 빠져나왔습니다. 그녀가 말을 마쳤을 때 저는 일어섰습니다. 저는 소리 지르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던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저 숨을 쉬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 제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졌던 모습은 아닐 거야. 그녀가 눈물을 닦았습니다. 우리 고칠 수 있을까요? 저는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정말로 바라보았고 결과를 원하기보다는 위안을 원하는 여자를 보았습니다. 아니, 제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고칠 수 없어. 제 목소리에 담긴 아픔은 저 자신조차 놀라게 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손님방에서 잠들었습니다. 3시간 후, 벽 너머로 억눌린 울음소리가 들려 잠에서 깼지만 그것은 저를 그녀에게 끌어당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를 더 멀리 밀어냈습니다. 어떤 배신은 요란하게 당신을 산산조각 냅니다. 그녀의 배신은 속삭임 속에서 저를 파괴했습니다.